사무엘하 우리 십오 장 우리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 일어나 성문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하니 그 사람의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아멘. 할렐루야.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다윗이 압살롬과 화해를 이루게 되는데 그것이 이제 그 그의 군제 장관이었던 요압의 역할이 컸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요압이라는 인물이 다윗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사람이었고 결국 분열된 곳에 하나됨을 이끄는 귀한 동역자였음을 우리가 보게 되죠. 오늘 본문은 다윗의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수치스럽고 힘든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아들인 압살롬이 다윗을 대항하여 반역을 일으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일 절에 보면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이렇게 해서 군사를 이끌어 군사를 이끌면서 이제 반역을 시작하게 되는데, 사실 압살롬의 반역은 일찍이부터 이미 준비되고 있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 절에 보면 압살롬이 일찍이 일어나 성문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들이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그 당시 이제 재판이 어디 있냐, 재판을 하는 장소가 성문 앞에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성문 앞에서 재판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송사들이 이렇게 처리가 될 때 송사를 하러 와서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오는 사람들에게 압살롬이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는 왕을 비방합니다. 음, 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세우지 않았다고요?
왕이 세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왕이 기본적인 책무도 지금 제대로 백성들을 돌보지 아니한다고, 기본적인 의무도 책무도 감당하지 않는다고 지금 왕을 일종의 비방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두 번째는 자기가 그 그러면 내가 재판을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왜 대신 재판을 해줄까? 그 이유가 육 절에 있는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한번 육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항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어떻게 해요? 훔치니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사실 백성들의 마음이 어디를 향해 가야 돼요? 왕을 향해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왕을 중심으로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가 돼서 나라가 그때 견고하게 세워지는데, 백성들이 왕을 향한 그 마음을 압살롬이 중간에서 가로막는 겁니다. 어떻게 가로막아요? 왕을 비방하며 이렇게 조장, 분열을 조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의 마음을 자기 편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불충스러운, 충성치 못한 어떤 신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을 비방하고 왕의 마음을 자기의 환심, 자기가 환심을 다 가져가는 그것이 지금 압살롬의 모습인데, 결국에는 이 백성들의 마음을 얻은 압살롬이 어떻게 하냐면 다윗을 이제 공격하러 가는 겁니다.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요. 아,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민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마음이, 백성들의 마음이 다윗에게로 가야 되는데 지금 누구에게로 가고 있냐면 압살롬에게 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이 순간적으로 아, 압살롬이 자기를 반역하고 있구나를 깨닫게 되고는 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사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아멘. 다윗이 다윗성에서 빨리 급하게 도망가는 그런 순간입니다. 참 역사적으로 많은 우리가 보면은 왕을 반역하는 사건들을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될 때, 오늘 사건 같은 경우는 누가 반역을 하는 거예요? 아들이 반역을 하는 거잖아요. 참 어떻게 보면 다윗에게는 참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아니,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고 왕이 되겠다고 칼을 들고 군사를 이끌고 온다는 것이 사실 어디 가서 말도 못하잖아요. 아들이 그런 이야기, 그런 일들을 벌인다면 집안에 그런 일이 일어나 봐요. 참 어디 가서 말도 못할, 어떻게 보면 참 부끄러운 어떤 수치스러운 역사적인 일을 다윗이 당하고 있는 거예요. 어쩌면 인생이 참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이 가정에서는 참 어려움을, 가정사는 참 어려움을 많이 겪은 사람이 다윗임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한 일꾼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절대로 압살롬과 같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압살롬과 같은 사람이 뭡니까? 교회에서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리더를 비방하고 분열을 조장하는 사람들입니다. 항상 이게 교회를 비방하기를 좋아하고 목회자를 비방하기를 좋아하고 사역에 대해서 항상 이렇게 비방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보면 많지는 않은데 가끔 이렇게 보면은 항상 교회에서 뭐만을 하면 항상 그냥 비난만 하는 거예요. 항상 비난하기 좋아하고 항상 뭐 문제만을 찾기를 좋아하는, 그게 그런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더 문제는 뭐냐면 때로는 자기가 힘을 얻어서 교회에 대항할, 대항하는 일들도 서슴지 않는다는 거죠. 참 어떻게 보면 압살롬과 같은 사람은 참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삶이죠. 결국 나중에 압살롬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죽음을 당하게 되는 것으로 끝을 맺는 참 어리석은 삶을 살아간 것이 압살롬인데, 우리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 지난 시간처럼 요압과 같은 사람이 돼야 돼요. 항상 왕의 마음을 헤아리고 어떻게 되면 분열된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 되어 만들어가는 그런 삶이 어떻게 보면 귀한 동역의 삶이고, 또 교회는 그런 일꾼들이 많이 있어야 돼요. 교회라는 것이 참 마음들이 다양한 곳이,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그러다 보면 때로는 불평도 있고 불만도 있고 분열될 수 있는 마음들이 있을 때 좋은 일꾼들은 뭐냐면 결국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통해 마음을 하나 되게 해서 항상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힘쓰는 것이 귀한 일꾼의 모습일진데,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압살롬과 같은 비방하기를 좋아하고 분열을 조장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요압과 같이 항상 분열이 있는 곳에 하나됨을 이끌어가서 우리 Sakang Church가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고 든든히 서가는 반석 위에 세워지는 교회로 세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압살롬의 반역을 보면서 우리가 압살롬과 같이 분열을 조장하고 비방하기를 좋아하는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분열이 있는 곳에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귀한 사역자들이 되기, 귀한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늘 사랑 안에 든든히 세워가는 귀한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백이십 년의 역사를 잇는 우리 Sakang Church가 앞으로도 하나님 믿음 안에 반석 위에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며 이 땅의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아름다운 교회로 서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